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턱걸이 챌린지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저렇게 발을 넓게 이제 풀업으로 연습을 하려고 했더니 정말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위에서 버티지도 못하고 바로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거 말고 이제 좀 좁게 잡고 하는 거, 어, chin-up으로 연습을 이제, 어, 진행을 했고요. 발을 이제 밑에다가 대고 이제 점프 뛰듯이 올라가서 어, 턱걸이 하듯이 어, 상태에서 멈추고, 여기에서 이제 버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버티시는 거예요. 그래서 훅 내려오지 않고요. 내려올 때도 최대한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면서 어, 그렇게 연습하고 이제 내려오는데요. 이거를 이제 제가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어, 관장님께서 한 번만, 하루에 한 번만 하라고 그랬는데, 한 번 가지고는 괜히 부족할 것 같아서 아침에 한 번, 음, 저녁에 한 번 하고요. 이렇게 이제 등 운동, 하이 풀리랑 시티드 로우까지 같이 이제, 어, 하면서 이제 도움을 좀 받아서, 어, 턱걸이를 이제 해보려고 연습을 하고 있고요. 어, 관장님께서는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정도만 해도 한 개 정도는 이제 할 수 있다. 어, 그러면 한 개 하고 나면 두 개, 세 개 하나씩 이제 올라가기는 좀 쉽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, 저는 일, 이 주 가지고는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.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요번 주 월요일부터 이제 연습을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턱걸이가 좀 약간 로망인데, 저도 로망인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잘 안, 어, 그래서 한 개라도 정말 할 수 있으면 두 개도 가능하고 세 개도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한 개를 목표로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